안녕하십니까. 우리 안철수 후보님 계십니다. 여러 당을 많이 만들었지만은 자신이 만든 당마다 다 망가뜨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뻐꾸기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통혁당 간첩 사건 아시죠? 주범 신영복을 시대의 위대한 지식인이라고 칭송을 했습니다. 김기현 후보, 많은 말씀들 할 수 있어요. 요즘 이제 KTX 울산 역세권 연결도로 관련된 의혹이 제보되고 있지 않습니까? 의혹 해소 없이 만일 당대표가 된다면 우리 당도 민주당처럼 되는 것입니다.